중학수학 유형레시피 중학교 일 학년 이번 시간에 공부할 유형은 구십이 번째 유형이고요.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의 성질, 우리 앞에 유형 구십일 번째 유형 한 친구는 기억하겠지만 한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 얘를 이용해서 조금 더 활용해야 되는 문제예요. 어떻게 활용을 하냐 하면 보조선을 활용할 겁니다. 자, 지금 주어진 이 도형을 보세요. 음, 말하자면 사각형이긴 해요. 각이 네 개니까. 근데 안으로 이렇게 오목하죠. 그때 이쪽에 있는 x를 구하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하면요. 이런 보조선만 그으면 바로 해결이 돼요. 어떻게? A하고 D를 연결하는 짠! 이런 보조선을 그어볼게요. 그러면 이쪽에 있는 빨간 삼각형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요 각의 크기는 요 각의 크기는 지금 얘 몇 도인지 모르죠. 왜냐면 육십 도가 반으로 쪼개진 거니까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해봅시다. 그럼 동그라미랑 사십 도 합친 게 여기겠네요. 동그라미랑 사십 도 합친 거. 이게 여기예요. 자, 근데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요 삼각형에서도 요렇게 외각을 얘기할 수 있죠. 그럼 이 크기는 여기를 모르니까 별이라고 하면 별하고 이십오 도 더한 게 이쪽 한 외각의 크기예요. 그래서 별 더하기 이십오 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이 x 이만큼은 각 x의 크기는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써볼게요. 동그라미 더하기 사십 더하기 별 더하기 이십오 이렇게 돼요. 어, 뭔가 답이 안 나올 것 같죠? 근데 보세요. 각 x는 동그라미 모르겠고 별 모르겠으니까 일단 써놓고 사십하고 이십오는 합칠 수 있으니까 육십오 도라고 쓰면 이만큼 동그라미 더하기 별이죠. 동그라미 더하기 별, 동그라미 더하기 별 몇 도예요? 육십 도죠. 얘가 육십 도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각 x의 크기는 백이십오 도다. 둘이 합쳐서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는 셈이에요. 자, 이거를요. 그래서 또 많은 친구들이 좀 빨리빨리 풀기 위해서 외워요. 어떻게 외우냐? 결국에 이거 백이십오 도라는 거 여기 나온 세 개 다 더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돼. 그럼 답은 맞을 수 있어요. 하지만 왜 그런지 이유를 모른 채로 그냥 세 개 다 더하면 돼 라고 외운 친구들은 수학 공부를 한 게 아니에요. 내가 보조선을 그어서 외각의 크기를 생각해서 아, 얘네들이 합친 거, 얘네들이 합친 거는 이쪽, 이 과정을 분명히 이해하고 있는 다음에야 공식을 외우는 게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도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 그림에서 여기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 했습니다. 자, 외운 친구들은 이렇게 합니다. 아까 했던 대로 요, 요것만 없을 뿐이잖아요. 요 선만 지금 없다 생각하면 아까하고 그림이 똑같거든요. 얘네 두, 셋이 더해서 백삼십이니까 칠십오랑 이십팔이랑 x랑 더해서 백삼십이야. x 구하면 끝이에요. 답은 맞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푸는 건 수학이 아니라고 했죠. 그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열심히 보조선을 그어도 좋고 뭐 다른 방법들을 더 이용해도 좋습니다. 이유를 생각하면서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보면 어떻게 되느냐? 아까 했던 대로 여기를 동그라미 별이라고 하면 동그라미 더하기 별은 칠십오 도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이따가 사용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쪽을 한번 보면 이쪽 부분은 이십팔 더하기 동그라미고, 아이고 동그라미고, 그리고 이쪽은 어떻게 되느냐? 이쪽은 x 더하기 별, x 더하기 별입니다. 이게 다 합친 게 총 백삼십 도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십팔에다가 동그라미 더한 거랑 이십팔에다 동그라미 더한 거랑 x에다가 별 더한 거랑 x에다가 별 더한 거랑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이랑 합친 게 백삼십 도다 했는데 우리는 이미 동그라미 더하기 별 요만큼을 알고 있죠. 몇 도예요? 칠십오 도죠. 그러면 이십팔 도 더하기 칠십오 도 더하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는 백삼십 도가 됩니다. 그럼 계산만 열심히 하면 되죠. 아까 우리가 원했던 공식에서 완전, 만들었던 식이 완성됐죠? 둘이 합치면 백삼 도 더하기 x, x 이렇게 쓸게요. 이제 백삼십 도. 그럼 각 x는 몇 도이다? 이십칠 도이다. 이렇게 답을 구해낼 수 있겠습니다. 보조선 그려가면서 정확히 다시 한번 풀이해 보세요.